오늘도 들어와서 잘 먹고 있습니다. 주니어한테는 조금 눈치 보이죠. 근데 복순이도 잠자는 시간 빼어놓고는 방이 좀 답답한가 봐요. 자꾸 나가려고 해요. 하루에 한 개씩만. 두유가 달아서 별로 못 써. 당뇨병 걸릴라 다 늙어서. 두유 단 거랑 강아지용 우유 단 거랑 비슷해. 아빠가 먹어봤더니. 그만 핥어. 그만. 아, 이거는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사골 국물에다가 미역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직 간 하나도 안 했고요. 푹 끓은 다음에 복순이 거 빼로, 빼놓고 아저씨 건 조금 간 해야죠. 아저씨 간 없이 못 먹어요. 그래서 끓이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소고기도 냉동실에 있던 거 끓여서 같이 넣고 삶고 있습니다. 네 거라는 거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 거라는 거. 미역만 들어가면 다 자기 거 끓이는지 알아요? 두 달간을 미역을 먹였더니 석 달째 먹이는 거구나. 석 달째. 아침에 한 번, 저녁에 또 상처 치료 한 번, 아침에 또 상처 치료 한 번. 저녁에는 간식, 아침에는 밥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낮에는 꼭 내보냅니다. 햇빛을 쐬야 되거든요. 방에서만 있으면 안 되죠. 무슨 일이 있어도 나가서 서너 시간 이상은 있습니다. <laughs> 내가 방에만 있는 건 용납이 안 돼요. 근데 뭐 먹는 거 없고 자는 거 빼면은 이렇게 있는 게 답답한가 봐요. 나가려고 해요. 좀 아까도 나갔다 들어왔어요. 답답하지. 털로 이렇게 뒤덮여 있는데 코에 바람이라도 있어야지. 이렇게 꽉 막힌 데서 뭐해.
주니어 움직이는 거를 또 봐야지. 지금 복순이가 이렇게 아저씨 무릎에 턱을 기대고 있잖아요. 아저씨가 술 마시는 시간입니다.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한 잔씩 하는데, 복순이가 옛날에는 아홉 시쯤 되면은 냉장고에서 소주를 한 병씩 물고 나한테 갖다 줬었어요. 안동에 있을 때도 그랬고, 그 시간 되면 아저씨가 술 마시는 시간인 걸 알고 지가 소주를 물고 옵니다. 아저씨가 이렇게 안주를 만들어서 먹기 때문에 안주를 자기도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그래서 지금 아저씨 옆에서 이러고 있는 게 아저씨는 익숙해요. 어, 복순이 한 살, 아니 사 개월부터 사 개월 됐을 때 전국 여행을 했으니까 복순이랑 칠복이랑 사 개월 때부터 두 살까지는 아저씨랑 이런 세, 아, 그때는 아저씨가, 아, 마당도 있고 좀 큰 집에서 살았으니까 그때는 아저씨는 의자에 앉았고 파라솔에 불판 놓고 뭐 고기를 구먹든가 뭘 했겠죠. 그러면 복순이 가서 술을 갖고 오면은 술 한잔 하면서 복순이랑 같이 둘이서 대독을 했었습니다. 복순이는 그 추억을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위기를 엄청 좋아합니다. 즐기는 거죠, 복순이가. 이젠 그게 벌써 십일, 이 년 전이니까 그 사이에 지도 늙고 아저씨도 늙었죠. <laughs> 아저씨도 이게 그래서 싫지는 않아요. 너무 좋아요. 복순이 오면 안주 만들어서 술 한 잔씩 먹고 나눠 먹을 수 있고, 아저씨는 간장 찍어 먹지만 복순이는 이렇게 좀 식히고 있는 거거든요. 아저씨 차가운 걸 못 먹으니까 이렇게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 뜨겁다는 말을 알아들어서 어, 단어를 꽤 많이 알아들어요, 복순이가. 그 아저씨가 자주 했던 게 뭐 보통 제일 많이 하는 단어들이 기다려, 이리 와, 가, 먹어, 기다려, 먹지 마, 하지 마. 조금 하지 말라는 투의 명령어가 조금 세죠.
그래서 아저씨는 앉아 소리를 상당히 부드럽게 합니다. 앉아, 앉아, 이렇게. 지금은 이젠 주니어는 그게 안 되는데 복순이는 <laughs> 구랭이라 진작부터 그렇게 아주 포근하게 얘기해도 다 말 듣습니다. 단어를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방에 들어오는 시간이 많으니까 또 복순이랑 대화를 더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복순이는 더 많은 대화를 알아듣게 되는데, 이제 주니어는 <laughs> 점점 점점 <laughs> 점점점점 주니어한테 미안하죠. 복순이는 이 상태로 아마 거의 매일 들어오다, 무슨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매일 들어오지 않을까. 아, 비 오는 날 빼고. 눈 오는 날은 아저씨가 마당에다 풀어놔요. 눈 밟고 다니라고. 근데 비 오는 날은 아저씨 나가기 힘들고 얘네들이 들어오면 방이 너무 엉망진창이 돼서 비 오는 날은 제가 안 데리고 들어오죠. 요번에 임신했을 때 처음 한번 데리고 왔어요. 얘도 포기하고 누워서 자고 있었는데. 하... 아직, 아직 뜨거워. 아내가 안 식어서 뜨거워. 너 먹다가 뱉어. 좀 기다려. 뜨거워. 식으면 먹어. 알았지? <laughs> 그렇게 투샷 좋네. 됐어? 아빠 저 보일러 불 켜고 올게. 아니, 보일러 불 킨다고. 어디 안 가고. 보일러 불 켜고 올게. 방에서 오늘 으차. 내일 아침 춥대. 근데 자꾸 방에서 자는 거 습관 들여야지. 됐어? 됐어. 앉아. 앉아. 아이고. 앉아, 앉아. 앉아. 이거 앉아. 앉아. 아, 어제 안 가, 앉아. 애기가 돼서 그래. 앉아, 얼른. 앉아, 복순아. 안 되고. 아빠도 안 올라가, 놀러가. 앉아. 안 돼.
아빠 티비 좀 더 보고 잘 거야. 아빠도 아빠 시간이 좀 있어야지. 엎드려, 엎드려. 복순아 엎드려. 밟지마, 약 바를 거야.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세요. 아, 다시 또 이렇게 엎드리세요. 불 켜서 금방 따뜻해질 거야. 아빠가 지금 돼지고기 간장조림하고 있단 말이야. 닭고기 간장조림 먹어봤지? 너 때문에 완전히 싱겁게 했어. 간장 일에 물 일곱, 설탕 두 스푼. 금방 따뜻해져? 오 분만 있으면 따뜻해져. 음, 돼지고기. 아빠는 먹을 테니까 기다려.
대기에서 일단 스파크가 튀어서 그때 당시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스파크가 불씨가 돼서
복순이가 갑자기 가서 어, 보일러 불을 켜고 한 십 분 됐는데
네.
저기서 베개를 <laughs> 저, 저거는 냉, 내동댕이 치고 이 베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때 당시에 동해안 건조 경보 및 이제 경보가 발효된 상황이어서 산불이 더 빠르고 넓은 지역으로 번지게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당시 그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 산불로는 역대 한 세 번째 규모, 여의도에만 보면 한 여섯 대 정도가 네, 피해를 입었다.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 여기서 자겠다는 건지 뭐 지금 아주 베개를 꼭 끌어안고 있네요.
처음 소식을 들으셨을 때 근무 중이셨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주간 근무가 끝나고 퇴근한 상황입니다.
아저씨는 한 이, 삼 년 동안 복순이랑 같이 먹고 자고 했지만 쓰러지고 나서는 거의 못 꺼놓고 지내고, 요번에
밥 먹으려고 밥 숟가락을 뜨는 순간 이제 서에서 이제 비상소식 빨리 복귀하라고 해서 네, 바로 이제 소방서로
너무 늦은 나이에 임신을 하는 바람에 같이 지내고 있는데
서초 톨게이트까지 가는 길마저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그때 차가 휘청휘청할 정도로 가는
아저씨도 옛날 기억을 떠올리고 있어요. 이 행동은 무슨 행동이었지?
도로 옆쪽으로는 그냥 다 타고 있었어요.
하고.
다 여기저기 다 불꽃이 다.
잘 잤어? 어저께는 이렇게 올라오겠다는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밑에서 잤어요. 보일러를 일찌감치 틀어줬거든요. 따뜻하니까 그냥 밑에서 자네요. 잘했어. 앞으로 밑에서 자. 올라오지 말고. 뭐하러 올라와. 좁게. 어? 알았지? 좀 이따 나가야 돼. 아빠 오늘 목욕하는 날.